휴대용 변기는 화장실 사용이 어려운 야외 활동 시 필수품으로 꼽히는데요. 오늘은 폴딩형 구조로 설치와 해체가 쉽고 휴대하기에도 편리한 아이두젠 접이식 PVC 토일렛 박스의 스펙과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접을 수 있어 보관 및 휴대가 간편하기 때문에 낚시, 캠핑, 등산과 같은 아웃도어 활동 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변기인데요. 화장실 사용이 어려운 노지 캠핑을 할 때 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서는 간이 쓰레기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. 구성품은 이렇습니다. 바닥판, 겉뚜껑, 몸통 부분이 들어가 있으며 미사용 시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전용 보관 가방과 여분의 비닐봉지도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사이즈를 알아볼까요? 설치 시 사이즈는 가로 33.5, 세로 27.5, 높이 25.5cm이며 보관 시 사이즈로는 가로 22.5, 세로 25cm인데요. 무게는 1.2kg 정도로 가볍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서 튼튼하지 않을까봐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내구성이 좋은 PVC 소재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약 150kg의 내하중을 자랑하는데요. 웬만한 성인 2명의 무게도 거뜬히 버틸 정도로 내구성과 내하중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휴대용 변기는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제품의 재질 특성상 물 세척만으로도 깨끗하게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하고 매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두젠 접이식 PVC 토일렛 박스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먼저 구성품을 모두 꺼내줍니다. 몸통 부분을 펴준 후에 아래에 바닥판을 깔아 본체를 만들어주세요. 이제 완성된 본체에 비닐을 씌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비닐을 씌운 후에 뚜껑을 덮어서 고정해주면 비닐이 벗겨지지 않아 보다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아이두젠 접이식 PVC 토일렛 박스의 스펙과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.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변기로 더 깔끔하고 편리하게 야외 활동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